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세오경반 이제 출애굽기를 같이 공부합니다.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임재해 주시고 출애굽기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또 구원의 의미, 또 하나님 또 말씀 가운데 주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시는 것들을 잘 들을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부정한 종의 입술을 사로잡아 주시고 오직 십자가 뒤에 감춰주시고 주님만 드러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이제 우리 창세기를 지나서 출애굽기에 왔습니다. 이 출애굽기는 이제 창세기는 이제 총 5라는 숫자와 연관이 많았는데 출애굽기는 자, 출애굽기는 이제 4라는 숫자와 연관이 많아요. 두 번째 책이고 40장까지 있고 모세의 생애가 40년 단위로 나뉘죠. 40년은 애굽의 왕자로, 또 40년은 미디안 광야에서 양을 치면서, 또 40년은 이제 사명을 감당하는 이스라엘의 지도자로서의 사명을 감당하게 됩니다. 40장까지 있는데 이걸 또 두 부분으로 나누면 좋겠죠. 근데 일단은 우리가 지리적인 것도 좀 생각을 해두면 훨씬 더 성경을 보기가 좋거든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이렇게 있고 이제 이렇게 있으면, 아, 잘못 그렸네. <laughs> 자, 이쪽 여기가 애굽이잖아요. 애굽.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여기서 애굽으로 내려갔다가 여기서 430년을 머물게 되죠. 그리고 여기서 고센 땅이라는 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70명, 75명 내려갔다가 몇백만 명으로 불어나는 거예요. 근데 보통 신학교나 일반 신학 서적을 보면 거의 한 240만 명, 250만 명 정도로 추정을 하는데 240만 명 추정한 이유가 뭐예요? 민수기에서 인구 계수를 해보니까 20세 이상의 전쟁에 나갈 수 있는 남자의 수만 60만 얼마가 됐죠. 그러니까 거기다 곱하기 4 한 거예요. 그래서 240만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남자 한 명당 가족을 이루는데 한 가족을 4명으로 잡은 거죠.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지금 현대 와서 한 가족을 지금 4명 잡고 있는 이 숫자로 이렇게 대입하니까 240만보다 실상 고대 사회인데 농경사회고 유목사회인데 애를 둘만 낳습니까? 절대 그렇지 않죠. 굉장히 많이 낳죠. 그러니까 240만보다 훨씬 많다고 봐야지 신학서적이나 이런 것에 이게 240만 이렇게 한 거는 최저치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근데 이제 출애굽기는 이 애굽에서 나온 얘기죠. 나온데 어디로 가요? 약속의 땅으로 가는 거죠. 지도가 이상하네. 다시 한번 그려볼까요? 자, 갈릴리 요단강 사이바다 쭉 내려오면 여기서 이렇게 되죠. 그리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여기가 애굽 땅, 그리고 이게 사우디아라비아 반도 또 크게. 그래서 이 애굽에서 나와서 이 좀 기도 많이 이상하네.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이렇게 바로 가지 않고 시내산을 갔다가 이렇게 간 거잖아요. 근데 시내산이 여기냐 아니면 여기냐 논란이 지금도 있는데 저는 여기라고 봅니다. 여기는 이제 아니다. 일반 성경 도서나 이런 데서는 다 여기라고 하지만 여기다 여기. 아무리 봐도 여기다.
저는 아직 이런 입장이고요. 여기가 또 아니라는 반박도 있습니다. 근데 그 반박을 읽어도 그렇다고 여기라고 볼 수는 없다예요. 그렇다고 해서 여기라고 볼 수 없다. 여기가 더 훨씬 더 설득력이 있다라는 입장이고요. 자, 출애굽기는 이렇게 진행되고 구분은 내용상으로는 1장부터, 그러니까 이 애굽에서 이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하는 중에 하나님 약속대로 애굽에서 빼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이 땅을 주려고 하시는 이 역사 중에서 먼저 시내산에 들리는 얘기라는 거죠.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다시 언약을 맺고 하나님 나라로서, 제사장의 나라로서의 언약과 정체성과 또 하나님의 율법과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상징의 성막을 제조하고 이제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러 가는 거라 이겁니다. 시내산에서 출애굽기는 출애굽해서 시내산에 머물고, 레위기도 시내산에 있는 얘기고, 민수기가 시내산에서 이제 그 약속의 땅으로 가는 얘기인데 가다가 못 가서 죄를 범함으로 그냥 이 광야에서 뱅뱅 돌다가 신명기가 이 바로 건너기 바로 직전까지 와 있을 때 거기서 신명기의 설교가 나오게 되고 여호수아가 이제 여기를 건너서 가게 된 거죠. 이런 스토리입니다, 전체적으로. 자, 그렇다면 이제 출애굽기는 어떻게 구성되어, 내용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느냐? 자, 1장부터 19장까지 이게 이제 애굽에서 시내산까지 온 얘기예요. 애굽에서 시내산까지. 그리고 이제 20장부터 40장까지는 시내산에서 있었던 이야기인데, 시내산에서 있었던 얘기인데, 이 시내산에서 뭐 해요? 중요한 거, 이스라엘 백성의 중요한 정체성과 관련된 거. 첫 번째가 율법을 받았다는 것이고, 두 번째가 성막을 제조한다는 겁니다. 율법은 하나님의 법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른 나라와 다르게, 이방 나라와 다르게 구별되는 점이 율법이에요. 하나님의 법을 따라 산다는 거. 이방 나라는 세상 법이고 자기 사람들의 의견을 모은 법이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법을 따라 사는 거. 하나님의 법을 따라 사는 백성. 그래서 하나님 백성이 되는 거고, 성막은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신다는 임마누엘. 완전히 지금처럼 성전, 우리의 몸을 하나님의 성전 삼아 우리 안에 거하시진 않지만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 그들과 함께 거하시는 그 하나님의 이제 임재를 나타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구성되어 있어요. 간단하죠? 1장부터 19장, 20장부터 40장 딱 이렇게 나누세요. 머리에 외워놔 버려야 돼. 40장의 장 중에 딱 반 나눠가지고 여기서는 애굽에서 시내산까지 온 얘기, 여기서는 시내산에서 율법 받고 성막을 만든 스토리가 출애굽기의 이야기다. 아시겠죠? 간단하죠? 자, 1장부터 19장까지의 얘기에서 또 한번 좀 세분화 시켜본다면 1장부터 19장에서 이제 중요한 게 12장에 나와 있는 유월절입니다. 하나 둘 하는 11장 유월절.
12장이 중요하죠. 창세기 12장은 뭐였어요? 아브라함 언약에 나오죠. 근데 출애굽기 12장은 유월절 나오죠. 유월절. 유월절 가장 중요한 이제 절기죠. 이게 구원의 절기. 구원. 12장에 나오고 유월절에서 이제 13장 무교절, 14장에서 홍해를 도하해서 나가고, 그리고 홍해를 건너고 나면 사우디아라비아 반도 쪽으로 넘어와가지고 실상은 이제 이쪽으로 온 거예요. 홍해를 건너서 이쪽으로 온 거라 이거죠. 그래서 12장에서 기점으로 해서 실상 이제 19장까지는 시내산 자락에서 있었던 이제 이야기입니다. 아니, 14장부터 홍해 도하해서 여기는 이제 이 사우디아라비아 반도의 이 시내산 자락에서 있었던 스토리다. 중요하게 좀 외워야 될 것은 그 10가지 재앙 있잖아요. 여기에는 10가지 재앙. 이 10가지 재앙을 뭐 다 외우면 좋죠. 기본적인 상식으로. 근데 외우기 어려우니까 제가 쉽게 외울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도가 좀 필요할 것 같아서 지도를 좀 그려봤습니다. 자, 여기 지중해죠. 지중해고 여기가 이제 갈릴리 호수. 지금 여기서는 이제 나오지 않으니까 이거 이제 뭐 요단강이고 참고상으로 사해바다 이게 돼 있고요. 이렇게 돼 있고 이제 여기가 이제 실상 나일강이고 이쪽이 이제 고센지방인 거죠. 이쪽이 나일강, 이쪽이 고센지방이에요. 고센지방인데 이스라엘 백성 여기 있다가 여기서 출애굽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기존의 시내산은 여기라고 보통 다 성경책에 나와 있고 여기라고 얘기하는데 실상 이곳이 시내산이기가 쉽지 않아요. 사실상 쉽지 않은데 그 이유가 뭐 옛날이었으니까 이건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뭐 지도가 좀 아주 정확하진 않지만 이쪽 즈음에 이게 너무 넓다. 이게 이렇게 돼야 되는데, 네, 이쯤 이렇게 해서 이쪽쯤에 이제 라오즈산, 현재 라오즈산이라고 하는, 물론 이것을 비판하는 이론도 있습니다. 근데 그 이론을 제가 못 믿겠더라고요. 설득력이 별로 없다. 오히려 이게 더 설득력이 있다 하는 생각이 들고요. 자, 왜냐하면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기를 다 6일 전쟁을 통해서 다 뺏었을 때 여기를 다 뒤졌어요. 다 뒤졌더니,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간 광야 생활한 곳이 여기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여기는 실상 애굽 땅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여기를 다 뒤졌는데도 출애굽의 흔적이 하나도 없으니까 이집트에 다 돌려줘 버렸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가 없어요. 여기가 광야 돈 곳이 아니야. 근데 우리 이쪽일 수 있다는 거죠. 이쪽일 수 있다. 물론 세부적이고 좀 세부적인 요소들을 좀 이렇게 비판한 부분들이 없지 않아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여기가 맞다고 확실하게 주장할 수 있는 근거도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저런 정황을 봤을 때는 여기가 좀 더 가까운 것 같다. 저는 그런 입장이 지금 현재는 있습니다. 자, 자, 여기서 이제 여기 있었는데 이제 출애굽기 이제 1장이죠. 1장에서는 요셉을 알지 못하는 왕이 나타났다. 요셉을 알지 못하는 왕. 요셉 때문에 여기서 잘 살고 있었는데 요셉을 알지 못하는 왕조가 일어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노예를 삼게 되고, 노예를 이용해서 이제 막 피라미드도 쌓고 국고성도 쌓고 뭐 등등 이제 건축에 이제 건축 노동자로 사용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이제 이 백성들이 많아지니까 본국 자국민보다 이 이스라엘 백성이 더 많아지니까 나중에 다시 이민족이 쳐들어왔을 때 이스라엘 민족이 이민족과 연합해가지고 또 우리 이 애굽을 전복시킬 수 있으니 얘네들을 아예 짓밟아야 된다. 그래서 이제 만 2살 아래의 아이들, 남자 아이들은 다 죽이라 하는 명령까지 내려오죠. 근데 여기서 히브리 산파들 십브라와 부아라고 하는 이 히브리 산파가 하나님을 경외해서 애굽의 왕의 말을 듣지 않고 하나님 말씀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스라엘 남자 아이들을 살려줘요. 그럼 이들이 거짓말, 하얀 거짓말 한 것이냐? 그런 개념이 아니라 그랬죠. 이건 지금 전쟁 상태에서 적과 원수, 적과 우리 편이야. 그럼 내가 적한테 내 정보를 알려줍니까? 그건 정직할 필요가 없어요. 나쁜 정보를 알려줘서 그들로 하여금 망하게 해야 되는 것이지, 그런 차원으로 접근을 해야 돼. 십브라와 부아가 애굽 왕한테 거짓말했다. 거짓말은 나쁜 거야. 아니야, 이럴 때는 하얀 거짓말로 괜찮은 거야. 이런 식의 논쟁의 문제가 아니고 적을 상대하고 있는데 왜 바른 말을 알려주냐고요. 거짓 정보를 흘리는 게 전략이죠. 전략. 그들은 애굽 왕을 속이고 하나님을 두려워해서 하나님 말씀대로 했다는 거예요. 그런 형태로 이해하는 것이 더 바르다 생각이 되고요. 2장에 가서 이제 모세가 나오죠. 모세 갈대상자. 그래서 큰 오해가 뭐라 그랬죠? 사람들은 대부분 이 나일 강가에다가 갈대상자를 띄웠다고 생각하죠. 근데 갈대상자는 한 번도 물 위에 띄워진 적이 없다. 성경을 잘 보면 애굽의 공주가 와서 이제 목욕하는 그 장소에 일부러 가서 그 앞에다 갈대상자를 끼워 넣은 거예요. 그래서 멀리서 이거를 그 누나가 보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애굽의 이 공주가 거기가 이제 제사 지내는 곳이라고 이제 어떤 이제 논문에 나와 있는데, 그냥 목욕하는 곳이 아니고 목욕하는 곳은 옆에 대부분 제사 지내는 곳이 같이 있고, 목욕을 왜 하냐? 제사 지내려고 목욕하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이 애굽의 공주가 아들을 달라고 계속 구하고 있었을 것이다. 근데 거기서 마침 남자 사내 아이의 울음소리가 들린 것이죠. 시녀들은 못 들었는데 공주는 들었어요. 계속 뭔가를 찾고 있는 사람은 그것만 보이고 그것만 들리잖아요. 그러니까 딱 시녀를 보내서 데려와봐라 해보니까 히브리 사람의 아이야. 왜 히브리 사람의 아이죠? 할례를 했을 테니까. 딱 이걸 보는 순간 여기서 기적이 나타나는 거예요. 이거는 실상 하나님께서 지혜와 전략을 부어주셔서 아주 전략적으로 접근을 한 것이라고 봐야 되고, 그때 미리암이 딱 다가가서 아, 히브리 사람 유모를 데려올까요? 하고 자기 엄마를 집어넣은 거죠. 그래서 자기 엄마가 인류 최초로 양육수당을 받으면서 아이를 키웠다 하잖아요. 인류 최초로.
애굽한테 양육수당을 받으면서 아이를 키웠다는 거야. 최초의 양육수당을 받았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모세가 살아났어요. 근데 또 모세가 어렸을 때 엄마가 어렸을 때 양육을 했으니까 여러분 모든 교육은 진짜 만 6세, 만 7세 되기 전에 다 형성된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에요. 그들의 성품이나 그들의 부르심이나 정체성들이 그때 들은 이야기, 그때 들은 어떤 하나님의 말씀, 이야기 이런 걸 통해서 자기의 정체성이 형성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시기 동안 어머니가 유모 역할을 하면서 모세에게 너는 하나님의 사람이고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해낼 것이고 하나님께서 이런 이런 하나님 아브라함의 언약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 민족은 이렇게 될 것이다. 계속 노예로 살 게 아니고 네가 이 민족을 구원해야 된다. 막 등등 이런 메시지를 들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나이 40이 되었을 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기 백성들을 구원할 마음이 생겨서 이들을 구원해 주려고 그랬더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 나도 죽이려고 그러냐 막 이렇게 해버리니까 오히려 큰 이제 자기가 이 어떻게 보면 그 사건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내려고 하는 일종의 이제 애굽의 입장에서 보면 쿠데타와 같은 거죠. 그것이 탄로난 거예요. 탄로났어. 그래서 미디안 광야, 여기가 이제 미디안 광야입니다. 이 미디안 광야로 이렇게 도망을 치는 거죠. 근데 여기서 이제 미디안의 제사장이었던 이드로 그 장인의 딸을 만나가지고 결혼하고 여기서 또 40년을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굽의 왕자로 40년 사는 거예요. 그리고 3장이 이제 여기서 3장에 40년 지나서 나이가 이제 80 됐는데 광야 서쪽 하나님의 산 호렙을 했잖아요. 광야에서 서쪽이야지. 그러니까 여기가 광야면 서쪽이면 이쪽쯤에 있어야지. 여기는 광야 남쪽이라고 얘기해야죠. 그래서 여기 이룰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디안 광야로 갔으니까 미디안 광야의 서쪽에 있는 이 호렙산, 하나님의 산이라 불렸던 이 호렙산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타지 않는, 불이 붙었지만 타지 않는 떨기나무를 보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죠. 불이 붙었는데 타지 않는다. 뭔가 이게 무슨 일인가 하고 가까이 갔더니 거기서 모세야 모세야 네가 밟은 땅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의 신을 벗어라 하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장면이 이제 3장에서 풀어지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언약에 의해서 이제 내가 그 너를 죽이려고 하는 자 다 죽었으니까 니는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오라 하면서 이 명령을 내리시게 되고, 모세는 뭐 처음에 뭐 5가지 뭐 이제 약간의 거부 반응과 이게 이런 거 질문이 있었잖아요. 내가 누구입니까? 당신은 누구입니까? 당신이 나를 보냈다는 걸 무엇으로 증명합니까? 나는 말을 못합니다. 등등 주어 보낼 만한 자를 보내서 혼나기도 하고 막 이런 과정을 통해서 결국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가게 되죠. 하나님께서 그냥 보내신 게 아니고 자기 하나님께서 나를 보냈다는, 자신을 보냈다는 증거로 하나님의 능력을 주신 건데 그 능력의 지팡이를 가지고 가는 거예요. 그죠?
정리되셨나요? 네, 이렇게. 그래서 모세가 태어나고 또 모세가 구원받고 갈대상자를 통하여서 40년 동안 애굽의 왕자로 있으면서 율법이나 법을 배웠을 거 아니에요. 왕자니까 뭘 배웠겠어요? 법을 배우게 되죠. 왕자이기 때문에 여기 왕자로 40년 왕자로 있을 때는 법을 배워요. 그리고 40년 목동으로 있을 때는 뭘 배워요? 광야를 배워. 광야를. 광야의 삶을 배운다 이거죠. 근데 결국 나중에 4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 때 모세가 율법을 가르쳐서 받아서 전수해주고 가르쳐야 됐고, 그리고 광야에서 40년 동안 살아야 됐잖아요. 그래서 이것을 하나님께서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도록 하기 위해서 모세를 준비시켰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40년 동안 여기서 양치고 있을 때는 자기 인생이 끝났다 생각했겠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준비시키고 계셨고, 또 이렇게 말을 되게 안 듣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끝까지 참고 견뎌야 했기 때문에 광야에서 이 모세를 훈련시켰는데, 여기서는 혈기가 충만하던 모세가, 근데 여기 와서는 아주 온유한 모세가 되죠. 온유함이 지면에서 아주 승한 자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뒤에 있는 40년의 이스라엘 지도자로서의 삶을 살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철저하게 준비시키고 훈련시키셨다. 이걸 잘 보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실 때 무엇을 준비하시느냐, 그 사람을 준비시킵니다. 모든 정황과 상황들과 어떤 시대를 만들어내는 것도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타이밍이 딱 맞게 그 사람이 나게 하시고 그 사람이 훈련받게 하시고 그 사람이 연단받게 하셔서 그때에 주님이 그를 쓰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것은 성경에서 초점을 맞추고 있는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일은 사람을 준비시키고 훈련시키고 연단시키는 하나님의 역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세도 이렇게 태어나고 애굽의 왕자로 잘 나갈 때도 있었지만 광야에서 목동으로 있으면서 자기를 연단하고 훈련하는 이런 과정들이 다 된 다음에, 이때는 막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리라 이랬는데 이때는 뭐예요? 가라 그러니까 못 가요. 뭐 이럴 정도로 아주 아주 그냥 낮아진 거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모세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일을 하신 것이다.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 일을 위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준비시키신다. 훈련시키신다. 믿습니까? 여러분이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준비되고 있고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연단받고 있고 훈련받고 있다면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준비하고 계신 거예요. 그 일을 통해서 우리가 준비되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 공동체에 있는 모든 지체들, 또 우리 모세오경을 듣는 모든 지체들은 그 과정 중에 있다고 봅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의 실제가 되고 그 말씀이 내 삶을 인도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좀 더 깊이 있게 보고 영적으로 보고 좀 이렇게 분별해서 주하는 것이 필요한데, 그런 것들이 이제 이 시간들을 통해서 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이제 애굽으로 다시 들어갔어요. 다시 들어가서 보니까 이제 뭐가 있어요. 이제 5장에서는 이제 애굽 바로 왕 앞에 서죠. 오, 바로 왕.
6장에서는 바로 앞에 서가지고 이스라엘 백성을 다시 빼내라, 내 보내달라 하니까 당연히 바로가 말을 안 듣죠. 더 힘들게 고역을 해요. 오, 더 큰 고역, 더 큰 고역을 만들었어요. 근데 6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이제 막 더 고역을 심하게 하고 바로 왕이 말을 안 들으니까 모세가 당황한 거예요. 네, 왜 이런 일이 생깁니까? 그러니까 당연한 거 아니냐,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내가 이제는 창세기 17장에는 전능의 하나님으로 나타냈지만 내가 여기서 여호와로 나를 나타내 주겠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정말 여호와이심을, 이건 주님이라는 주님, 오직 주님, 유일하신 주님, 하나님만이 오직 유일하신 주님이신 것을 내가 나타내 주겠다 하신 거죠. 왜냐하면 애굽 땅에는 수많은 잡신들이 있기 때문에 온갖 게 다 신이고, 특히 뭐 태양이 제일 높은 신이고 막 이러니까 온갖 신을 섬기나 그것들이 전부 다 가짜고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 주 예수님만이 유일하신 하나님이시고 신이라는 것을 보여주겠다 하면서 실상 여호와로 자신을 드러내시기로 작정하십니다. 그래서 이제 10가지 재앙이 그런 거예요. 애굽에서 섬기고 있던 가장 중요한 신들을 다 깨부수고 박살내버리고 아주 초토화시키고 오직 하나님을 섬기는 자만이 살아남고 구원받는, 그래서 하나님만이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고 주님이 주이심을 이제 나타내시는 증거라 할 수 있는 것이죠. 그걸 통해서 사용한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왕이에요. 그 바로왕의 왕을 완악하게 하셔가지고 너 기다려, 너 갑자기 회개하지 마. <laughs> 그래가지고 회개할 마음을 안 주신 거지. 완악하게 하시기도 했지만 회개할 마음을 안 주셨어. 그래가지고 10가지 재앙을 다 쏟아 부을 때까지 끝까지 완악하게 버텨서 모든 신을 다 때려 부숴버리는, 애굽에서 남아있는 신이 없도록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여호와 되심을 나타내셨다는 것입니다. 아멘이시죠? 그리고 7장부터 그 10가지 재앙, 그 유명한 10가지 재앙이 이제 나타나게 되는 거죠. 자, 10가지 재앙을 한번 살펴볼까요? 자, 10가지 재앙이 있는데 대충 여러분 내용을 알고 있어야 이걸 외우기가 편해요. 무슨 재앙이 있었는지 내용도 모르고 있으면 어렵겠잖아요. 10가지 재앙 중에 뭐 생각나는 거 얘기해 보세요. 뭐 피재앙, 개구리 재앙, 뭐 이재앙, 파리 재앙, 또 가축도 죽기도 하고 몸에 악성 종기가 나기도 하고 우박도 내리고 또 메뚜기도 막 다 뜯어 먹어버리고 흑암, 태양을 가리고 막 흑암이 막 임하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장자가 죽는, 제가 순서도 다 얘기한 것 같은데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근데 10가지 재앙을 어떻게 외울 것이냐, 어느 정도는 알고 있는데 많이 헷갈리니까 어떻게 순서대로 외울까, 이걸 제가 알려드릴게요. 한 번 들으면 딱 외워져요. 자, 제일 중요한 게 먼저 피. 첫 번째가 피재앙이죠. 첫 번째가 피재앙. 이건 알잖아요. 그죠? 그리고 10번째 재앙이 뭐야? 장자의 죽음이잖아요. 10번째 장자의 죽음. 아홉 번째가 뭐였어요? 흑암이 흑암. 태양신 깨버리고 태양신의 아들도 죽여버리고 이렇게 된 거죠. 태양신 깨버리고 태양신의 아들도 죽여버려요. 이렇게 된 거예요. 10가지 재앙이. 그 다음 여덟 번째가 뭐냐? 여덟 번째가 메뚜기 재앙이에요. 메뚜기 재앙을 어떻게 외우냐? 이 팔에, 팔이 팔이잖아요. 팔에 메뚜기 요만한 게 이렇게 딱 앉아있다. 이런 상상을 하세요. 그냥 요런 팔뚝에 자기 팔뚝 이렇게 했으면 여기에 메뚜기가 어떻게 그리는 거야, 메뚜기를? 이런 메뚜기가 딱 앉아있다. 크게 메뚜기인지 모기인지 뭐 모르겠지만 이런 게 하나 앉아있다 하고 팔 메뚜기. 7은 주로 뭐라 했죠? 하늘에서 치는 거라 그랬잖아요. 주로 치는 거, 우박. 하늘에서 우박이 막 쏟아져 내려오고, 6, 6은 주로 몸이잖아. 몸 육자, 어? 몸 육자, 악성 종기가 나는 거고. 그리고 5, 나가보니까 오, 내 가축들이 다 죽었어. 가축의 죽음 있죠. 4, 사파리. 간단하죠? 사파리, 사파리 아시죠? 사파리. 아, 사파리, 사파리. 그리고 2하고 3이 있는데 여기서 이제 개구리 재앙과 이재앙이 남아있잖아요. 개구리하고 이재앙이 남아있는데 두 번째가 이재앙일까요? 그렇게 쉽게는 안 했다는 거죠. 그래서 세 번째가 이재앙이고 두 번째는 개구리 재앙이다. 이렇게 보면 간단하죠. 첫 번째는 피재앙, 두 번째가 이가 아니고 개구리, 세 번째가 2, 4는 사파리, 5, 5 가축의 죽음, 6 악성 종기, 7 우박에서 치고, 8 메뚜기, 9 흑암으로 덮어버리고, 10번째가 태양신의 아들, 장자의 아들, 장자의 죽음까지 하셨다. 그래서 10가지 재앙이 이런 순서로 진행이 되는 거예요. 근데 재밌게도 이게 피재앙은 이제 7장에서 나오고 8장, 9장, 10장, 11장, 12장 이렇게 10가지 재앙이 진행이 되는데 7장부터 10가지 재앙으로 쳐 해서 이제 피재앙이 시작되는 거예요. 이 피가 나일강도 신으로 섬기거든요. 일본도 그러잖아요. 막 강을 막 신으로 섬기잖아요. 그 피재앙으로 이제 나일강의 신들을 다 깨부수는 거죠. 그리고 8장 여기서는 이제 한나의 재앙이 나오고 8장, 9장은 3장, 3개, 3개, 10장에서 2개 이렇게 나와요. 3개, 3개, 2개. 그러니까 1, 3, 3, 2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개구리 재앙, 이재앙, 파리 재앙까지가 8장. 그리고 가축의 죽음, 또 종기, 우박까지가 9장. 그리고 메뚜기하고 흑암이 이제 10장이에요. 11장은 장자의 죽음을 예고하는 것이고 12장에서 장자의 죽음이 일어나는 유월절이 온 겁니다. 유월절이. 그래서 12장은 유월절. 유월절이고 동시에 여호와의 밤이라 불리는 장자의 죽음이 일어나는 것이죠. 자, 이렇게 진행되는 거예요. 근데 유월절 이제 12장으로 넘어가면 중요한 게 뭐냐면 이제 여기서도 이제 나오지만 애굽의 신들을 다 치신 사건이라고 기록되어 있고 12장에서 장자의 죽음에 대한 스토리에서 중요한 것은 이스라엘 백성도 실상은 다 장자가 죽어야 되는 상황이었던 거죠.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도 우상숭배 안 했다고 볼 수 없기 때문에 그들 다 똑같이 죄인이야. 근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특별히 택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을 특별히 택하셨기 때문에 이들을 구원하려고 하신 거예요. 다 장자가 죽어야 하나, 장자가 죽었다는 것은 실상 집안이 망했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완전히 다 끊었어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만 따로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셨어요. 그래서 이게 유월절이잖아요. 근데 유월 어떻게 하면 그 재앙이 넘어가느냐? 유월이 넘어간다는 뜻인데 넘어가다. 재앙이 넘어간다. 심판에서 넘어간다. 다른 말로 하면 구원을 받는다 이거예요. 구원의 개념이 이 유월절에 가장 먼저 아주 선명하게 계시된 거예요. 그러니까 양 문에다가 양의 피를 문 인방과 설주에다가 다 바르면 죽음의 사자가 왔다가 양의 피가 다 묻어 있구나 하고 넘어가. 그래서 유월 구원을 받는다는 거예요. 심판이 넘어간다는 거예요. 지금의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도 하나님의 심판에서 구원을 받는 겁니다. 마귀에게서 구원받고 이런 개념이 아니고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에서 구원받아요. 우리가 죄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 아래 놓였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에서 구원을 받는 건데, 마찬가지로 주님의 심판에서 구원받고 넘어가는 거죠. 그 양의 피가 문 인방과 설주에 이제 묻혀져 있으면. 그럼 이제 이게 뭐 당연히 이 양의 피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당연히 예표하고 이제 계시하고 있는 것이고, 근데 여기서 구원의 방법에 있어서 뭐냐면, 만약에 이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이야 내가. 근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야 무슨 양의 피를 문 인방과 설주에 바른다고 뭐 안 죽냐? 난 안 해 하고 안 있으면 이스라엘 백성의 집인데도 양의 피가 없으면 죽게 돼요. 심판을 받는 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기 때문에 구원받는 게 아니고 이 말씀에 순종했기 때문에 구원을 받는 거예요. 그럼 애굽 사람이 귀 하나 듣고 애굽 사람인데 나도 저 말씀에 순종하고 싶은데 난 하나님 믿어. 야 지금까지 보니까 저분이 진짜 하나님 같아. 진짜 신이야. 난 하나님 말씀 믿겠어 하고 애굽 사람의 집인데 애굽 사람이 여기다 자기 문 인방과 설주에다가 양의 피를 발랐어. 그러면 죽음의 사자가 왔다가 넘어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굽 사람이냐 이스라엘 백성이냐가 아니라 민족적으로 구원받는 게 아니고 그가 개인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믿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 그들이 구원받는다는 거죠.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유대인들이 다 구원받냐? 그렇지 않죠. 그럼 교회 다니는 사람 다 구원받냐? 또 그렇지 않죠. 누가 구원받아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구원받아요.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 구원받듯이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양의 피를 문 인방과 설주에 바른 사람이 구원을 받게 된다. 이게 구원의 개념이에요. 뭐냐면 구원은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데 구원의 조건은 믿음이잖아요. 그 믿음인데 그 믿음에는 실상 뭐가 들어있어요? 순종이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순종하지 않는 믿음은 가짜인 거예요. 그러니까 행함, 이건 야고보서 2장에서 행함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 다시 말해서 순종하지 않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하나님을 믿었어요. 이렇게 해야 구원받는다고 들었어요. 그럼 이렇게 해야 구원을 받는 것이지. 또 이렇게 해야 믿었다고 볼 수 있는 거잖아요. 네가 동쪽으로 가야 구원받을 것이다. 그렇다고 네 알겠습니다. 믿습니다 하고 서쪽으로 가면 그게 동쪽으로 가면 구원받을 거라고 믿은 거예요? 안 믿은 거잖아요. 안 믿은 거야. 그거는. 구원받기를 원치 않든지 안 믿은 거예요. 그러면 구원받지 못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이것은 동시에 순종으로 구원받는다는 말과 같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다 한 것은 내가 그냥 감정적으로 예수님 좋아하고 지식적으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알고 이런 개념이 아닙니다. 이거는 전부 다 그냥 마귀도 할 줄 알아. 근데 문제는 예수님을 믿으니까 예수님 말씀대로 순종해야죠. 예수님 말씀하는 걸 받아들이고 동의할 뿐만 아니라 그 말씀에 헌신하고 그 말씀에 나를 들여서 따라가고 이래야 그게 믿음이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 구원은 믿음으로 구원받는데 그 믿음에는 순종이라는 것이 포함된 개념이다.
아멘. 그렇게 해서 유월절까지 왔습니다.